안녕하세요. 신명당입니다. 예, 돼지띠 어, 구월생 분들, 어, 이분들 같은 경우는 보편적으로 꿈이 잘 맞습니다. 예, 꿈이 잘 맞고, 예, 꿈꾸는 것이 시, 실현되는 일이 많아요. 예, 음, 그것을 이제 보편적으로 하늘의 문이 열렸다고 하거든요. 예, 이러신 분들은 무, 무당 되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. 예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정신적으로 많이 힘드시고 방황을 많이 해요. 방황을 많이 하고 외롭고 고독하고, 예. 그러다 보니까 뭐 잘 풀리는 사람은 잘 풀리겠지만 안 되시, 특히 저같이 무당을 하셔야 될 분들은 진짜 사는 게 힘듭니다. 예, 자, 마지못해 사는 거죠. 예. 그런 이런 분들은 그런 통찰력이 있기 때문에 선견 지명도 있으시고, 예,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무원이나 어, 뭐 군인, 경찰, 어, 아니면 운동 선수 쪽이나 어, 잘 풀, 풀리시면은 그쪽으로 가는데 잘 풀리지 않으시면 어, 이제 화류계 쪽, 건달, 어, 아니면은 술집, 음, 이런 쪽으로 빠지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아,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꿈자리가 안 좋고 어, 돌아가신 분들이 자꾸 꿈에 보이고 하시면은 어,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어, 무당의 신은 어, 저 하늘에 있거나 산에 있는 산신이나 바다에 있는 용신이나 뭐 염라대왕이나 옥황상제나 이런 것들이 뭐 신으로 오지 않아요. 나의 돌아가신 조상님들이 신으로 오시는 거기 때문에 이분들의 그런 조상님들이 꿈에 잘 보이고 하시면 그분들을 좀 이렇게 문제, 그분들을 해결을 해야 내 인생이 조금이라도 어, 행복하게 잘 사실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그걸로 인해서 많이 힘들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아버지가 이제 그런 돌아가신 분, 어, 아버지 형제간 분들, 어, 할아버지도 꿈에 보이고 이러신 꿈을 많이 꾸셨어요. 그러다 보니 제가 이제 지금 무당을 <laughs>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